콜록콜록. 한번 시작된 기침, 숨이 넘어갈 듯 멈추지 않아 얼굴까지 빨개지고 당황하신 적 있으시죠? 약도 없고 물도 없을 때 기침을 즉시 멈추게 하는 인체 내 비상 스위치가 바로 손목에 있습니다. 지금 당장 손목 안쪽을 봐주세요. 손목 가로 주름에서 본인 손가락 3개를 댄 거리만큼 아래로 내려온 지점입니다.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5초간 지그시 약간 아플 정도로 꾹 눌러주세요. 느껴지시나요? 답답했던 가슴이 뻥 뚫리고 목구멍을 간지리던 기침 기운이 거짓말처럼 쑥 내려갑니다. 여기는 기관지와 폐의 열을 내려주고 호흡을 안정시키는 핵심 혈자리입니다. 감기 걸렸을 때 혹은 공공장소에서 갑자기 기침이 터졌을 때 당황하지 말고 딱 10초만 꾹 눌러보세요. 오늘부터 기침 날 땐 이 스위치부터 누르는 겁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